오늘은 사무엘상 13장 말씀입니다. 사울 왕이 블레셋과 싸우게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1절에 보면요, 사울이 왕이 될 때에 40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2년에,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2년이 되었을 때에, 2절에 보면요, 이스라엘 사람 3,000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2,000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 산에 있게 하고 1,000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군사 3,000명을 지금 일으켜 세워서 블레셋과 싸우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블레셋과 싸울 때에 군사력을 믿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습니까? 철저하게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싸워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블레셋 나라의 식민지 생활로 우리 백성이 힘드는데 하나님 아버지 싸워야 되겠습니까? 올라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먼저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기도하고 나갔어야 되는데 군사력을 모집해 놓으니까 그래도 군사들이 한 3,000명 되니까 조금 든든했는가 봅니다. 기도를 안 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지 않고 자기 뜻대로 나갔다는 것. 이게 여기서 사울왕의 문제입니다. 3절입니다. 요나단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자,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선제 공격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을 식민지로 지금 식민지 삼고 있는 블레셋 나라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가만히 안 있죠. 이제 우리 군대를 쳤어, 선제 공격을 해왔어 하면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군대를 또 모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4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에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이제 사울의 나팔 소리를 듣고 이스라엘도 모였고 블레셋 사람들도 모였다는 것입니다. 5절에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3만이요 마병이 6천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벳아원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그랬습니다. 자, 이스라엘 군대는 지금 한 3,000명 되는데 블레셋 군대는 36,000명, 한 10배 이상이 더 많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6절에 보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그랬습니다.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전쟁을 먼저 시작한 것은 이스라엘인데 본래 자기들이 이길 것 같아야 선제 공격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막상 전쟁판에 딱 들어서 보니까 저 블레셋 군대가, 대적의 군대가 훨씬 많아서 백성들이 두려워 떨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피난을 가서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에 웅덩이에 숨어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지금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믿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블레셋 군대만 보는 거예요. 육신의 군대, 세상의 군대를 보니까 너무 무섭고 두려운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막 두려워 떨면서 숨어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앞부분에 보면은 사울이 암몬 군대를 물리칠 때는 온 백성이 그냥 성령에 감동돼 가지고 하나같이 움직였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암몬에게서는 승리했는데 지금 블레셋 군대하고의 싸움에는 성령의 감동과 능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냥 두려움만 있습니다. 불안함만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 바라보지 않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없는 마음에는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왜 이렇게 두려움이 왔느냐? 바로 교만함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군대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한번 싸워보자. 이게 바로 교만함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했어야 되는데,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거는 안 하고 자기들 힘으로 나갔다가 막상 블레셋 군대를 보니까 겁이 덜컥 납니다. 무서워 떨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게 교만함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7절에 보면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두려워 떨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8절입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올 때까지 이레 동안 기다리라고 그랬는데, 사울이 아니라 사무엘 선지자가 올 동안 기다리라고 그랬는데 잘 기다리다가 마지막 7일째에 마음이 급해지는 것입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되는데 막 불안해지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그 조금만 참으면 되는데 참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9절에 보니까요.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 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자, 제사장이 할 일을 누가 해버렸습니까? 자기가 왕이 해버렸습니다. 10절에요. 번제를 드리기를 마치자. 조금만 일찍 오지요. 조금만. 사무엘 선지자가 딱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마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 사울의 믿음을 시험한 것입니다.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기다리는지 못 기다리는지, 자기 뜻대로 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지를 시험했던 것입니다. 이 시험에 합격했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어떻게 됐습니까? 불합격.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믿음의 시험, 순종의 시험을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시험을 통과해야 우리는 하나보다 더 성숙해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11절에 보면요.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제사장도 아니면서 어떻게 왕이 마음대로 하나님 앞에 번제와 그 화목제물을 드렸느냐라고 사무엘이 지금 묻고 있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부득이하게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었다라고 합니다. 자, 이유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합리적인 이유입니다. 합당해요. 백성들이 다 가버리는데 당신은 늦게 오고 저 블레셋 군대는 지금 당장 눈앞에 다가오고 있고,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백성들은 떠나가고 사무엘 선지자는 오지 않고 블레셋 군대 대적들은 바로 이제 코앞까지 쳐들어왔고 불안해 죽겠다 이 것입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부득이하게 내가 예배를 드렸다, 제사를 집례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사울왕의 문제가 아무리 인간적인 생각으로 합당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했다. 기다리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뭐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게 믿음입니다. 믿음 없는 것은 못 기다리고 그냥 자기 생각대로 해버리는 것이 믿음 없는 것입니다. 13절에요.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이 순종의 시험에 여기서 참고 조금만 더 기다렸으면, 하나님 말씀대로 했으면 왕의 나라가 영원히 있었을 것을 14절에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이 그동안도 계속 지켜봤겠습니까? 안 봤겠습니까? 사울을 지켜봤는데 이게 이제 왕이 되면서 마음이 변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겸손하더니 이제는 군사력이 자기 군대가 생기고 자기가 왕의 자리에 조금 있다 보니까 자기 생각대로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교만해졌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잊어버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순종의 시험을 합니다. 하나님 중심인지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안 하는지를 시험했더니 자기 생각대로 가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자기 마음에 맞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준비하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다윗이고, 다윗 왕이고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야. 그 다윗의 후손으로 누가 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인간 왕을 가지고는 만백성이 구원받을 수 없겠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이셨습니다. 사람 왕 가지고는 안 된다. 그래서 영원하신 왕, 만왕의 왕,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삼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예수가 나의 왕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자기 백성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구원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아들 영원한 왕이 되신 메시아가 오실 것을 은근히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 왕 가지고는 온전한 구원이 이루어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15절입니다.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무엘 선지자 그렇게 말해놓고 가버렸습니다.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600명 가량이라. 3,000명 중에서 다 가버리고 이제 600명밖에 없었는가 봅니다. 그런데 블레셋 군대는 또 옵니다. 19절에 보면 그때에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철공소, 이 대장간은 이스라엘 땅에는 못 만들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삽이라든지, 뭐 보습이라든지 삽이나 도끼나 괭이 뭐 이런 거를 만들려면 어디로 가야 된다고요? 블레셋 땅으로 가서 농기구도 만들어서 가져와야 됐어요. 왜 철공소를 못 들게 했느냐? 뭐 만들까 봐서요? 무기를 만들까 봐. 칼이나 창이나 이런 거 만들까 봐서 이스라엘 땅에는 이런 대장간을 아예 만들지 못하도록 블레셋 나라가 그렇게 감시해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2절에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저 블레셋 군대는 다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다 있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자, 이 싸움이 상대가 되겠습니까? 상대가 안 돼요. 상대가 안 돼요. 왜 상대가 안 되느냐? 이스라엘이 칼과 창을 믿었기 때문에 상대가 안 됩니다. 블레셋 군대의 칼과 창을 바라봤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스라엘이 만군의 여호와 다윗처럼 골리앗에게 너는 칼과 창을 믿고 오느냐? 나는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노라. 이런 믿음이 있었으면은 블레셋 군대에 이스라엘이 당연히 이겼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이스라엘은 자기들 힘을 믿는답니다. 여기서 바로 패배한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시대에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승리하는 비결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내일 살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이 그 날개 그늘 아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안전하고 내일도 안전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라고 하는 여호와의 은혜를 사모하는 신앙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은 칼과 창의 힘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함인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승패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돈이 많고 적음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고 정말 그 사람이 잘났고 못났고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고 만군의 여호와를 믿는 신앙에 달려 있음을 믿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이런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의 주관자가, 세상 만사의 주관자가 여호와 하나님이란 사실을 진실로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삶의 현장에서 어떤 어려움과 고난과 시험과 질병과 고통이 있다고 할지라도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